오늘은 시바스에서 제 터키에 어 제가 며칠 전에 닥터피쉬 온천에서 한국 분을 만나가지고 그분이랑 이제 터키의 한 지역을 같이 여행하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 마을로 같이 버스 타고 가려고 오늘 저녁 버스를 예약했습니다.
And one 그리고 아이란. 생각보다 싸다. 비싸진 않으니까 막 시키게 되네.
네, 그냥 뭐 한국 식당 느낌인데요.
한국이 비싸죠.
한국이 비싸다고요?
<laughs> 여기가 평균 소득이 우리나라의 삼분의 일인가 이거밖에 안 돼요. 근데, 근데 식당 물가 우리나라랑 비슷하니까 우리나라 치면 거의 삼만 원짜리 플레이트가 삼만 원짜리 삼만 원. 대박이야.
어때요?
진짜 육개장 같아.
괜찮다고요?
네, 진짜 맛있어.
어.
누린내 하나도 없어.
이게 이제 베이란입니다. 베이란. 그 백종원 선생님이 이스탄불에서 맛있게 먹었던 술 먹어요, 한국에서?
저는 좋아하죠. 근데 잘은 못 마시고.
그거 한 잔 해볼래요, 나중에?
육회는 라크였나?
라크였나?
음.
그거. 그러니까 물 부으면은 색깔 변하는 거.
아, 맞아 맞아. 그거 맞아요.
음. 그러니까 맛은 육개장인데
또 진한?
그냥 좀, 좀 느끼하네요.
어, 고기향 진한? 그러니까 여기다가 소금 후추랑 이제 후추를 타대.
이 고춧가루죠.
네. 와, 이거 이게 제대로긴 하다.
<laughs>
이게 사실 무슨 보양식 같은 거라서 되게 비싸다고 알고 있는데 괜찮, 가격도 괜찮아.
음.
너무 맛있는데?
음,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맛있네요.
그러니까 저도.
버터?
맞아 맞아, 버터 맞아.
이제 버스 타기 전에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이스켄데르 케밥 고기고요. 일 차에 제일 밑에 빵이 깔려있고 토마토 소스가 있고 그 위에 이제 고기, 얇은 고기들이 딱 있고 그 위에 뭐 토마토 그리고 고추 이런 게 있고요. 저 옆에 저거는 이제 요거트예요. 요거트, 그릭 요거트 같은 거. 다음에 꼭 먹어야지 하는 정도는 아니었고, 베이란 이거는 진짜 와, 좀, 좀 육개장인데 느끼한 육개장. 그 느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무조건 그냥 이거 이거. 버스 정류장으로 이제 야간 버스 타러 가보겠습니다.
열 시간 걸려가지고 사프란볼루라는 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나라 자체가 그 문화유산으로 등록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마을로 오게 됐고, 어, 날씨는 진짜 햇볕만 강하고 시원합니다. 맞죠?
아침을 먹으러 왔습니다.
근데 이게 원래
그리고 아이란을 시켰어요. 원래 아이란이 요구르트라서 신맛이 약간 있거든요.
막걸리 막걸리가
원래 발효 우유 발효시킨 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이때 먹었던 건 막걸리가 발효 심하게 된 정도의 신맛이 느껴졌습니다.
원래 맞아요. 원래 맞아요. 그래서 그냥 그 제품 따서 준 건데 이런 거면은 아 모르겠어. 이거 좀 뭔가 좀 이상하다.
문제는 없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예, 뭐 맛은 약간 약간 알코올 맛도 나.
그죠?
그래가지고
맛이 좀 다르다 말할라 해도 한국에서 김치 시켜놓고 신김치 보고 막 뭐 다르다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그렇지,
아 근데 진짜 막걸리 같은데? <laughs> 맛이, 맛이 진짜 막걸리인데 그냥.
이런 맛인가?
이거는 렌틸콩 스프고요. 그리고 이거는 메네멘, 메네멘 맞죠?
네, 맞아요.
메네멘. 티, 튀르키예 아침 식사라고 합니다.
원래는 이제 계란이랑 토마토 넣는데 여기는 막 소시지 넣고 치즈 넣고 이렇게
네. 음.
빵은 빵 전문점에서 구매를 해오십니다.
빵을 사왔어요.
빵집하고 상생하네.
그렇죠.
처음 들어본 음식들이 너무 많네.
특히 진짜 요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왜냐면 옛날에 오스만 시절에 황제가 같은 음식을 주면은 바로 사형, 요리사.
네. 음.
그래서 요리가 엄청 다양하고 그때 그런 문화 때문에.
음.
터키가 음식이 발달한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또 다른 이유 하나는 지리적으로 동서양이 만나는 곳에 있어서 식자재도 동양의 것과 서양의 것이 만나서 요리가 다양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어제 여기가 이스켄데르. 지금 마트 왔는데 올리브도 이렇게 다양하게 엄청 올리브 다양하게 팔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 한국에서 이 벌꿀집 한때 유행했잖아요. 이거랑 이거 한번 사서 먹어봐야겠다. 제일 싼 거, 작은 거 하나 먹어볼게요. 이거 작은 거 하나 먹어봐야겠다. <laughs> 아, 야간 버스예요. 바로 좀 호텔에 얼리 체크인 해가지고 좀 쉬다가 저녁 먹으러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아침이긴 한데 아직 먹을 거 잔뜩 사들고 호텔 가서 좀 쉬다가. 어, 여긴 진짜 완전 그 유럽 무슨 어디 뭐 스페인 어느 마을 같고 그러네.
스페인 같네.
여기가 사프란볼루의 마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오스만 제국 때 만들어진 집들이나 건물들이 지금까지 그대로 남아 있어가지고 유네스코 그거에 등재된 것 같아요. 유네스코에 등재돼 있다고 저기 아유 <clears throat> 아예 마을 거기에 박아놨네. 여기가 한 중심인가 봐요. 약간 조지아 그 트빌리시 느낌도 있네 조금.
진짜 맞네요. 티비 두 시간 되었다.
음.
만티가 많이 보이는데 이건 뭐 궁금하다. 그냥 만두인데.
고수 있는 거 아닌가? 한번 먹어볼까요? 저 절벽 밑으로 이 건축 양식들이 딱 가지런하게. 밥 먹으러 왔습니다. 만티 이게 뭐였죠?
모르겠어요.
<laughs> 이게 그냥 플롭 플롭.
필랍은 아니에요 사실. 확실히 아니에요.
중, 거의 중앙아시아 세트 아니에요?
또 그니까 딱 중앙 느낌이다. 이거 맨날 먹는 게 이거잖아.
터키 와서 맛없는 음식이
진짜 없어요.
오늘 저녁에는 튀르키예 술 먹을 거라서 튀르키예 술 사러 왔습니다. 지금은. Merhaba.
Merhaba.
아, 주인 아니시네. <laughs>
있어 있어.
Merhaba. 어디 있어?
이거 아니에요? 그때 드시던 게? 백세미? 저건가?
Rakı.
라크 맞아.
Rakı.
라크 맞아.
마트에 안주 사러 왔는데 카이막이 마트에 이런 데 팔아요. 이천사백 원에 카이막. 마트에 판다고 해서 와봤는데 진짜 파네요. 이거 내일 한번 먹어보려고요. 그리고 이건 꿀 이천 원밖에 안 하네요. 이게 라크, 라크라고 하는 튀르키예 술입니다. 이거 먹을 때는 뭐 이거랑 먹어야 된다고.
한번 스트레이트 한번 가, 달려볼까요?
스트레이트로? 오케이. 오우, 독하긴 하네요.
사십, 사십오 도예요. 와, 이거 쉽지 않다. <laughs> 너무 센데 이거?
위스키랑은 좀 다른 느낌인데요 또.
화학약품 먹는 것 같아. 끝에 향이 진짜 무슨 이상한 향이, 무슨 인도 싸구려 치약 향이 나는 것 같아.
뭐 그거 아니에요?
<laughs> 와, 씨, 이거 뭐야?
저도 저도 그냥
부으면은 하얘지나 볼게요. 오!
어...
<laughs>
<laughs> 이거 한번 들어주세요. 이거 그 변하는 거 한번 보여주, 보여주고 싶어서. 보여요? 이게 그냥 그 투명한 그 상태.
네, 잘 보여요.
음.
오.
와우.
<laughs> <laughs> 저 변한 걸로 짠?
오.
짠. <laughs>
아까보다 훨씬 괜찮긴 해요, 진짜.
아, 아 근데 이게
향이 더 올라온다. 물 부어서. <laughs> 이게 아까 아까 진짜 너무 spicy 해가지고. 오!
하이라이트.
아, 맞다. 이거 먹고 이거 먹어야 된다 그랬는데.
어, 이거 먹고
동치미 동치미 국물.
<laughs> 또 동치미 국물.
네.
샬감.
샬감.
달달한 걸로 입가심을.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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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그냥 일반.
달아요? 꿀이에요? 재밌네요. 이 진짜 이게 끝이 없네. 식도락이. <laughs> 새로운 맛, 새로운 맛이 끝이 없어. <laughs> 이것도 새로.
배달비 무료. 동남아에서는 배달비 막 칠백 원 이랬던 것 같은데. 목욕탕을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안녕. 눈이 경계심이 좀 있네. 아이고 아이고, 알았다 알았다. 방해 안 할게. 쉬어라 쉬어라. 이미 방해를 해버렸지? 그리고 아 진짜 오랜만에 한국분 만나가지고 며칠 동안 이제 한국말 하면서 대화 좀 하고 그러니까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음식 먹을 때도 식당 가가지고 막 이것저것 메뉴 시켜가지고 같이 여행하고 있는 분한테 진짜 정보를 많이 얻었습니다. 막 뭐 튀르키예 음식들은 이렇고 저렇고, 그 심지어 그 백종원 아저씨 유튜브에서 튀르키예 갔던 것도 저는 모르고 있었거든요. 튀르키예가 진짜 이렇게 미식의 나라인지 몰랐습니다. 다 다르게 생긴 고양이들이네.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쟤도 있고 쟤도 있고 또 쟤도 있고. 야, 닌 표범이가 완전. 와, 이거 몇 마리야? 하나, 둘, 셋, 넷. 진짜 많다. 여기가 이제 목욕탕, 하맘이라고 하는 목욕탕입니다. 근데 손님이 어제도 그렇고 한 명도 없네. 여기가 제일 크고 리뷰도 엄청 컸거든요. 시간대가 제가 이용하는 시간이 아니라서 그런가?
Deniz.
테니스?
Kabuk kabuk midye midye.
밑, 아 잠깐만요.
Midye.
이만 년 된 돌이래요. 이게 이만 년이 됐대. 믿거나 말거나 합니다.
Peki. Tabii.
<laughs> 아저씨, 이거 주문해, 주문.
Evet. Evet. Evet.
<laughs> 와, 씨, 뜨겁다. 열기가 와, 안습됐다. 와.
저쪽이 입구고요. 와, 말도 엄청 울린다. 그리고 여기 각 방마다 여기 방도 이제 이런 식으로 여기 앉아서 이제 뭐 목욕을 한다고 합니다. 와, 카메라에 습기를 차서 그 고프로는 촬영이 거의 안 돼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때를 미는 것 같아요. 이따가 한 이십오 분 뒤에 아저씨께서 오신답니다. 탕은 없습니다. 탕은 없어요. 어디서 열이 나오는지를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요 안에는 이제 사우나. 와, 씨, 뜨겁다. 특이하게 탕이 없어가지고 사우나에서 땀을 좀 뺐습니다. 와, 진짜 땀을 너무 많이 흘렸다. 아, 힘들어. 와, 이거 또 뜨겁네요. 이거에서 열이 나오는 것 같네. 이게 너무 뜨겁다.
때밀고 거품 내고 마사지까지.
너무 좋습니다. 진짜 극락이다, 극락 완전. 마사지까지 해주셨어요. 원래 샴푸는 원래 포함 안 한 것 같은데 그냥 해주시네요. 와, 아저씨 그 마실 것도 주셨어요. 원래 서비스에 포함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것도 다 주시네. 아저씨가 사진 보여주시네. <laughs> 아, Telefon.
Telefon.
음, 아저씨 특이한 수집 취미가 있으시네.
Osmanlı.
오스만.
Osmanlı.
오스만 money. 오스만 코인.
O Osman Money.
오스만.
Osmanlı.
하맘 오스만?
Tabii.
왜? 이거 오스만.
Osmanlı. altı yüz yıl. altı yüz yıl.
아우, do you
altı yüz yıl.
아저씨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원래 칠백인데 팔백으로 그냥 드리려고요.
Eyvallah, ben teşekkür ederim.
Teşekkür ederim.
그냥, 그냥 이게 끝이더라고요.
이게 올드 바자르인데 여기가 끝.
여기가 그냥 끝이에요.
음. 아, 근데 이쁘긴 하다 이게. 불 켜지고 이러니까.
뭐라 살까?
<laughs> 기념품이요?
막 근데 그냥 여기 살까?
아, 칸갈 캠핑장에서 만난 한국분하고 처음 들어본 마을 사프란볼루에 와가지고 한 이 박 삼 일 정도 같이 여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모르던 정보도 엄청 많이 알게 됐고 진짜 좀 더 튀르키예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게 됐어요. 특히나 음식, 음식 부분에서 케밥만 있는 줄 알았는데 진짜 식도락 여행 진짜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도 어, 한 이쯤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프란볼루라고 하는 마을이었습니다.